오늘, 오늘 사월 일일이에요. 여러분, 벌써 이천이십이 년도도 어, 사분의 일이 지났어요. 음. 좀 있으면 주님 오세요. 소망을 가지고 사세요. 오늘 어, 계시록 육 장입니다. 육 장. 어, 그 여섯째 봉인. 여섯째 봉인에 관한 얘기를 하겠어요. 여섯째 봉인은 이제 어, 그 마지막 어, 그 아마겟돈 전쟁을 포함한 이제 지구 전체 재앙입니다. 음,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어서 주님 뵙고 싶습니다. 아, 모든 사람이 저와 동일한 소망을 가져서 우리 주님께 칭찬받는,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에게 주는 의의 면류관을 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강요는 아니에요. 다 저와 같이 뭐 주님 사모하세요 그런 강요는 재림 사모하세요 아닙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들에게 상이 준다고 되어 있어요. 십이 절, 육 장 십이 절. 그분께서 여섯째 봉인을 여신 뒤에 내가 보니 보라 큰 지진이 나며 해는 머리털로 짠 상복같이 검게 되고 달은 피같이 되며 이렇게 나갑니다. 큰 지진이 납니다. 에, 그, 이 지진으로 말미암아서 어떻게 돼요? 예루살렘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칠천 명이 죽어요. 계시록 십일 장 십삼 절 볼 것 같으면 바로 그 시각에 큰 지진이 나서 그 도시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그 지진으로 사람들 중에 칠천 명이 죽었더라. 그 남은 자들이 놀라며 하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더라. 이런 일이 있습니다. 계시록 십육 장 십팔 절 음성과 천둥과 번개들이 있었고 큰, 또 큰 지진이 있었는데 지진이 얼마나 크고 강력한지 사람들이 땅 위에 있는 이래로 있으니 그와 같은 것이 없었더라. 계시록은 어쨌다고 그랬어요? 자꾸 반복해서 보여준 거네요. 그 사건을 제가 쭉 말씀드렸어요. 칠 년입니다. 칠 년에, 아, 전 삼 년 반, 후 삼 년 반인데, 첫째 봉인, 둘째 봉인, 셋째 봉인, 넷째 봉인, 다섯, 여섯, 일곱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봉인 쭉 나가는데, 어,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어, 그렇죠? 쭉 나갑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여섯째 봉인, 마지막 때, 마지막 때 사건에 관한 것을 자꾸 보여주는 거예요. 자꾸 보여주는 건데 십육 장 십칠 절에 다 이루어졌다 할 때까지, 그때 이제 땅에서는 전무후무한 대지진이 일어나는 건데, 땅에서는 큰 지진이고 하늘에는 해가 새카맣게 돼요. 해가 머리털로 짠 상복같이 검게 되고. 여러분 검은 해 봤어요? 검은 해? 해가 붉은 해잖아요. 근데 검게 됩니다. 여섯째 봉인을 열었을 때요. 말미에 이런 거냐 이러니까 이제 이걸 갖다가 비유, 상징 이렇게 안 믿어지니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아, 출애굽기 보세요. 십 장 이십일 절 이십일 절 읽어드릴게요. 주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하늘을 향하여 네 손을 내밀어 에집트 땅 위에 어둠이 있게 하되 감쪽으로 느낄 수 있는 어둠이 있게 하라 하시니 모세가 하늘을 향하여 자기 손을 내밀매 짙은 어둠이 사흘 동안 에집트 온 땅에 있었으므로. 이런 일이 있었잖아요. 응? 신천지 여러분, 어, 계시록이 비유다고요? 응? 이런 일이 있었다니까 이미. 지금으로부터 삼천오백 년 전에 이스라엘에 있었어요. 근데 이보다 더 큰 일이 있을 거라는 얘기예요. 어디? 이스라엘에. 음. 이사야 십삼 장 구 절 십 절에 보라 주의 날 곧 진노와 맹렬한 분노로 인한 잔혹한 날을 이르러 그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땅에서 그 땅의 주인들을 그곳에 끄집어내어 멸하시리니 하늘의 별들과 하늘의 별무리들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해가 자기 길로 나아가도 어둡게 되며 달이 자기 빛을 비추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음. 해달별을 우리한테 주신 목적은 뭐예요? 어, 계절과 날짜와 징조를 위해 주신 것인데, 어, 이 해달별들이 빛을 내지 않고 어둡게 되고 빛들도 비추지 아니하고 이렇게 됩니다. 아, 여기에 대한 말씀, 어, 이런 걸 많이 외워놓으셔요. 어, 좀 많이 저기 말씀을 분명히 어, 기억을 해놓으셔요. 요엘서 이 장 삼십일 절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니. 이 마지막 때 여섯째 봉인이 땅에 있는 사람들한테, 누구? 요엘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들한테는 크고 두려운 주의 날인데 우리는 셋째 하늘 올라가죠. 우리가 내려봤을 때는 저 크고 주목할 만한 주의 날. 우리는 위에서 주목하고 내려다보니까 베드로서에 그렇게 돼 있어요. 음, 저 크고 주목할, 주목할 만한 주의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둠이 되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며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사도행전 이 장 이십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그때는 여섯 시이며 어둠이 아홉 시까지 온 땅을 덮었더라. 또 해가 어두워지고 성전의 휘장이 한가운데 찢겨지니라. 이런 일이 삼천오백 년 전 출애굽 당시에도 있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당시에도 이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세 시간 동안 깜깜했단 말이에요. 이건 뭐예요? 심판을 말씀하시면 심판, 심판이에요. 마지막 때 심판을 얘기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구 절에 그날들의 환난 뒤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자기 빛을 내지 아니하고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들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하늘이 막 슉슉슉슉슉 말씀이 많이 나와 있죠. 근데 이것을 갖다가 비유라고. 이사야 십삼 장 구 절 십일 절입니다. 보라, 주의 날 곧 진노와 맹렬한 분노로 인하여 잔혹한 날이 이르러 그 땅을 황폐하게 함 이스라엘 그분께서 그 땅의 죄인들을 그곳에서 끄집어내어 멸하시리니 하늘의 별들과 하늘의 별무리들이 빛을 내지 아니하고 해가 자기 길로 나아가도 어둡게 되며 달이, 달이 자기 빛을 비추지 아니하리로다. 내가 그들의 악으로 인하여 세상을 벌하고 그들의 불법으로 인하여 사악한 자들을 벌하며 교만한 자들의 거만함을 그치게 하며 무서운 자들의 오만함을 낮추며. 음, 됐죠? 이게 뭐예요? 여섯째 봉인의 이 땅, 여섯째 봉인을 열었을 때 이 땅이 이 말 재앙을 말하는 거예요. 에스겔 삼십이 장 칠 절 팔 절. 내가 너를 물리칠 때 하늘을 가려 거기에 별들을 어둡게 하여 해를 구름들로 가리며 구름으로 가리며 달이 자기 빛을 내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하늘의 모든 밝은 빛을 네 위에서 어둡게 하며 네 땅 위에 어둠을 두리라. 주 하나님이 말하노라. 이 전부 예언서란 말이에요. 이사야서에, 에스겔서에, 예레미야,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이런 것들을 봤을 때 말씀이 아 이게 그때 있었던 환난보다 더 큰 환난이구나. 노아의 홍수로 심판하듯이 노아의 때는 뭐라고 그래? 물로 심판하는데 다시는 물로 심판, 뭘로 불로 심판한다는 불로, 불로. 그런 것을 말씀을 알지도 못하고 조금 알아가지고 자기가 이해가 안 가니까 이건 비유다, 상징이다. 이만희는 말씀을 쬐끔 하는 영감이야. 쬐게 알아요. 그러니까 토론하자고 이제 못 하잖아. 십삼 절이에요. 십삼 절. 하늘의 별들은 무화과 나무가 강풍 흔들릴 때 설익은 무화과 나무가 떨어지는 같이 땅에 떨어지고, 별이 떨어지는데 이거 뭐 말이 되냐? 별이 떨어지면 깨박살나지. 지구보다 큰 별이 있는데. 별은 뭐라고 그랬어요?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입니까?
내가 본 별은 뭐예요? 천사라고 그랬죠. 천사. 천사라고 하는데 여기서는 별을 뭘로 봐요? 이제 사람들이 유성으로 생각할 거지만 뭐예요? 그 우박 있죠. 우박. 어, hailstone, hailstone. 돌들이에요. 돌들. 돌들. 돌들인데 어, 이걸 우박. 자, 계시록 십육 장 이십일 절. 또 무게가 각각 일 달란트라 되는 삼, 사십 킬로그램. 저는 큰 우박이 하늘에서 나와 사람들 위에 떨어지며 사람들이 우박을 재앙으로 인하여 하나님을 모독하니 이는 그것의 재앙이 지극히 컸기 때문이라. 여기서 말하는 뭐예요? 별들은 어, 사람들이 유성, 유성이 막 떨어지는 것 같이 생각되죠. 유성이 별이잖아요. 그렇게 되지만 실제는 뭐예요? 삼, 사십 킬로그램짜리 우박이 떨어져 버린다. 우박이. 여러분 막 주먹만한 우박이 떨어져 가지고 그런 걸 많이 보셨죠? 뉴스에. 막 시설물이 다, 특히 농작물들이 이때는 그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여기 해달별, 문자 그대로 해달별이에요. Sun, moon, star 그런 건데 여기서는 별들을 어, 물론 뭐 천사가 마지막 때 막 천사가 땅으로 오는 것도 있죠. 여기서는 뭐 유성으로 아까 stone, hailstone, 우박 그걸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십사 절 하늘은 두루마기가 함께 말리는 것 같이 말려 떠나가며 모든 산과 섬도 그들 자리에서 옮겨지며 막, 막 구름이 막 쭉 넘어가는 거 보셨어요? 이런 걸 어떤 것들? 하늘이 두루마리, 두루마리 감듯이 감게 된단 말이에요. 에, 이사야 삼십사 장 사 절 하늘에 또 하늘의 온 군대는 해체되고 천체가 하늘들은 두루마리 같이 함께 몰리니 곧 하늘들의 온 군대가 포도나무에서 잎사귀가 떨어지는 같이 떨어지고 무화과나무에서 무화과가 떨어지는 같이 떨어지리라. 그 십육 장 이십 절 보면 계시록에 또 모든 섬이 사라지고 산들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렇게 돼 있죠. 지금 보는 오대양 육대주로 나눠 있고, 어, 그러니까 바다가 다섯 개, 오대양 육대주, 그 지구가 여섯 군데로 나눠져. 이것은 어느 때다고? 맨 처음에는 땅이 하나였다니까요. 이 빵쪼가리 같이 하나였는데 벨렉 당시에 그 땅이 찢어졌단 말이에요. 찢어져서 하나님께서 일부러 찢었어요. 흩어지기 위해서. 그런데 이 또, 또 한 번 지각 변동이 일어나 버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지구의 오대주, 육, 육, 육대양, 아, 육대주, 오대장, 오대주 모양이 다시 바뀌어버린다. 바뀌어버린다. 자, 그런 얘기했죠. 음, 코로나 지금 벌써 이 년이 넘었어요. 코로나로 하나님이 주신 메시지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전부터 한 얘기예요. 흩어지라는 얘기예요. 흩어져. 너희가 모여가지고 못된 짓거리만 하고 있어요. 못된 짓거리. 흩어지면 코로나에 걸리지 않습니다. 흩어지면 돼요. 그래서 뭐 육 인, 팔 인 자꾸 흩어지란 말이에요. 근데 모여가지고 하는 것이 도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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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가지고 도시가 커지면 못된 짓 하고 있잖아요. 못된 짓. 자, 앞으로 어떻게? 지구, 대륙의 지형지체가 다, 지형 자체가 다 바뀔 겁니다. 어떻게? 천년왕국 가면은 지역별로 민족이 새로 정해져요. 하나님께 지계표를 다시 둬가지고 다시 민족들로 다시 나눠서 거처를 하나님께 정해주십니다. 십오 절. 땅의 왕들과 위대자, 위대한 자들과 부자들과 총대장들과 용사들과 모든 남자와 노예와 모든 자유로운 남자가 동굴과 산들의 바위들 속에 숨고. 여섯째 봉인이 열렸을 때 이렇게 된 거예요. 육은 뭐예요? 육은. 육은. 사람의 수가 육이죠. 육육육. 사람의 수가 육육육인데 여섯인데 첫 번째 보니까 지진이에요. 둘째 해가 검어지고, 셋째 달이 핏빛이 되고, 넷째 별들이 떨어지고, 다섯째 하늘이 두루마리처럼 말리는데, 여섯째 모든 산들과 섬들이 자리를 옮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사람들이 구축해 놓은 거 시스템이 다 무너져 버려요. 사람들이 해놓은 거. 어느 때부터? 사람들이 우리가 하늘까지 다 차는 거 아니에요. 처음에 뭐예요? 아담 하와가 신들과 같이 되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어, 그 개역성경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과 같이 되리라. 마귀가 아담 하와를 꼬일 때 하나님과 같이 된다면 가들이 왈칵 넘어가겠어요? 신들과 같이 지오디 소문자로 되어 있어요. 그런데 어, 또 노아의 홍수 당시에 바벨론 하늘까지 쌓았잖아요. 자기들이 하나님이 되려고. 느부갓네살 보세요. 하나님과 같이 되려고. 어? 그 나무 나오잖아요. 사람들의 목적은 뭐예요? 하늘까지, 하늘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하나님과 비겨보려고 하는 거예요. 누가? 맨 처음에 루시퍼가 그랬던 것처럼. 그런데 이 사람들의 감히 도전을 하나님께서 탁 무너뜨린 거예요. 마지막 때 가서. 아, 자, 그 계시록 십팔 장에 보면 재밌는 게 나와요. 첫째, 땅의 왕들. 둘째, 위대한 자들. 셋째, 그러니까 뭐예요? 왕들, 정치적인 힘을 가진 사람도 왕들이 있지만 막후에서 큰 어? 힘을 가진 또, 또 다른 위대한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뭐 일루미나티니 어찌니 그런 얘기도 하죠. 하고 어, 뭐 정치로 올 것 같으면 뭐라, 뭐라고 그래요? 뭐 윤 대통령 당선자가 있으면 거기 또 윤핵관이라는 사람들 있잖아. 위대한 자들이 있는 거예요. 셋째, 부자들, 경제력 있는 사람들. 넷째, 총대장들, 군사력, 군사력. 다섯째, 용사들. 그들은 이제 그 아까 총대장들을 따라서 하는. 여섯째, 남자노예, 자유로운 남자, 노동자층. 그 계시록 십팔 장이나 보면 나와요. 쭉 나옵니다. 재밌잖아요. 여섯, 여섯째. 그러니까 사람의 수, 사람의 수 여섯 단계로 나눠지는 거 그렇게 한번 나눠봤어요. 그런데 이들이 뭐예요? 동굴과 산들의 바위 뒤에 숨습니다. 아까 이들이. 그러니까 사람들 모두가 동굴과 산들의 바위 뒤에 숨어요. 그런데 <laughs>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아요. 바위 뒤에, 산들 바위 뒤에 숨어봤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유대인을 숨기기 위한 에돔, 모압, 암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계시록 십이 장 육 절입니까? 거기서는 그들은 하나님께서 만나로 먹여줘요. 또 뭐예요? 사람들을 양으로 분류될 사람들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지만 지금, 지금 이스라엘, 바벨론 그 땅은 아주 숨어 있을 데가 없어요. 어, 계시록 십팔 장 십삼 절 육계와 향료와 향유와 유향과 포도, 포도즙과 기름과 고운 가루와 밀이요 짐승과 양과 말과 병거와 노예들과 사람들의 혼이라. 마지막 보면 제가 항상 얘기했죠. 마지막에 보면 사람들의 혼이 가장 꼴찌에 있어요. 끝에 가서 스물여덟 개로 분리된 모든 것들 중에 그만큼 사람이 값어치가 없어지면서 지금도 보세요. 사람이 뭐, 어? 뭐 사람이 먼저다 하지만 실제 아니에요. 이건 그냥 아무것도 아닌 세상이 됩니다. 아무것도 아닌 세상이 되는데, 어, 재밌는 건 뭐냐면 여기 보면은 그, 어, 그 아까 위대한 자 총대장 이런 거 봤을 때 시스템이 어, 그 지금 왕조 봉건, 봉건 체제를 얘기하고 있죠. 뭐 전제주의 같이 그런 시스템으로 어, 변할 터인데 정치 시스템이 일곱 머리 열 뿔이잖아요. 일곱 머리 열 뿔. 그 십국지각의 어, 재편이 될 겁니다. 마지막 때 재편이 되면서 어, 이런 어떤 그 어, 사람들의 어, 존엄성 이런 건 다 무너져 버리고, 그러니까 물질 만능주가 되는 그런 마지막 때. 그랬을 때 야고보서 오 장 일 절 이 절 보면 너희 부자들아 경고를 하고 있는데, 지금도 그러잖아요. 세상의 모든 가치가 물질이잖아요. 물질, 물질. 심지어 성공도, 성공이 뭐냐? 물질이에요, 물질. 그토록 공부를 해요. 많은 참 어렸을 때부터 어? 공부를 이렇게 하는데 끝에는 뭐예요? 누가 물질을 많이 가졌냐? 권력을 많이 가졌냐? 거기서 판가름을 내잖아요. 응? 우리 어렸을 때 뭐예요? 먼저 사람이 되라, 인간이 되라. 그런 얘기는 지금 해봤자 어, 저 개인적으로 그래요. 한국의 문제는 뭐예요? 한국의 문제는 이 국영수 위주, 암기 과목이 다 교육. 국영수 시간을 팍 줄여야 해요. 지금 중고등학교 가면은 뭐예요? 고등학교 가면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국영수입니다. 국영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시간이 국영수예요. 그냥 이렇게 암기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나머지 전인교육, 우리 학교 다닐 때 배웠던 뭐, 또 뭐, 또 특별활동, 뭐 씨에이라고 그럽니까? 또 뭐 윤리과목 이런 것들이 다 사장돼 버리는 거예요. 아니에요. 저는 어, 아까 과거에 그 칠십 년대 행해졌던, 물론 그때도 뭐 국영수 본고사 그런 건 있었어요. 그런 거 말고 국영수 수업이 아닌 어, 학생들한테 더불어 사는 거, 그 다음에 어, 어떤 그 먼저 사람이 되는 것을 교육을 시기합니다. 근데 마지막 때는 갈수록 그렇지 않다는 얘기가 계시록 십칠 장 십팔 장 보면 다 나와요. 십육 절 산들과 바위들에 이르되, 지금 육 장 십육 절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위에 떨어져 왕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에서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아까 뭔 얘기했어요? 십오 절에 보니까 동굴과 산들의 바위 속에 숨어요. 모든 사람들이 다 높고 낮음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다 바위 속에 숨어 들어가는 시대. 그런데 그 바위가 동굴이 살려주지 못해요. 십육 절 산들과 바위들에게 우리 위에 떨어져 왕좌에 앉으신 분의 얼굴에서 우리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숨기라. 차라리 우리를 그냥 죽여달라 이거예요. 동굴이 허물어져서 돌멩이로 죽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죽기를 간구하는 거예요. 어. 우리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오셨어요. 이 땅에 뭐로 오셨어요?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시기 위해서 오셨어요. 죽어주시기 위해서. 그리고는 뭐예요? 이천 년 동안 내가 다 너희를 위해서 죽었다. 나를 믿어라. 그런데 이제 시간이 차요. 이천 년 동안. 그러면 예수님께서 오시는데 어떻게? 우리를 공중에 싹, 당신을 믿는 사람들을 공중에 피신시켜 놓고 유대인들은 하나님께서 애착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스라엘을 비워서 모압, 암몬, 에돔으로 피신을 시켜놓고 이 땅을 철저하게 타작마당을 삼는단 말이에요. 다 죽인단 말이에요. 뭘로? 이천 년 전에 구원자로 오셨지만 지금 뭐 이제, 이제 심판자로 오신단 말이에요. 심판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 절. 그때 그들이 산들에게 말하여 시작하여 이르기를 우리 위에 무너져라. 산들아 우리를 덮치라 이거야. 하며 작은 산에게 이르기를 우리를 덮으라 하리라. 차라리 죽는 게 낫단 말이에요. 왜? 땅속에서 올라와서 전갈이 쏘는 것 같이 쏜단 말이에요. 다섯 달 동안 막 쏴요. 사람을 쏘는데 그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 자꾸 가려운 데가 생기네요. 이제 그런다고 그러네. 저도 이제 육십이 넘으니까 자꾸 가려운 데가 생겨. 어, 여러분 그, 그 참 옛날에 그 벼룩이란 게 있었어요. 벼룩, 벼룩. 이 벼룩이 있었어요. 벼룩이 쏘면 아팠어요. 전갈이 쏩니다. 전갈이. 살지 못해요. 지옥이 땅, 땅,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지옥이 되어버린다니까. 삼 년 반 동안. 근데 여기서 끝까지 견디라고? 어, 말씀을 잘 보면 예언서, 시, 제가 시, 아, 시편을 지난번에 좀 해드렸나요? 시편, 잠은 다 예언서예요. 전부. 모든 예언의, 하나님의 말씀하신 예언의 시각으로 성경을 보면 다 풀려요. 근데 이걸 갖다가 과거사적으로 그렇게 풀어버리면 성경이 막힙니다. 누가복음에도 나와 있잖아요. 누가복음에도 예언의 말씀이. 죽으려고 간절히 죽음을 구하지만 아마 죽고 싶어서 저 어디 말 대들보에다 갖다 내 목을 줄로 감아서, 내 목이 아니라 그때 사람들이 죽, 감아서 죽으려고 해도 안 돼요. 하나님께서 줄을 끊어버릴 거예요. 마땅히 너희가 고통을 겪으라는 거예요. 계시록 구 장 육 절 그날들에는 사람이 죽음을 구하여도 그것을 찾지 못하고 있고 죽기를 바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한다니까. 네가 목매달아 죽으려고 그래? 천만의 말씀. 고통 좀 겪어봐. 흥. 어떻게? 결국 흰무리가 다음 시간에 흰무리를 제가 가르칠 겁니다. 흰무리들은 그들이 죽여. 육육육 안 받는다고 적그리스도한테 경배 안 한다고 흰무리들 죽이지만 정작 저그들은 죽고 싶은데 죽지 못하는 거, 아이러는 일들이 일어난다. 십칠 절 그분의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하더라. 진노하가. 요엘서에서는 크고 두려워. 그런데 우리한테는 진노가 아니단 말이에요. 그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에도 나와 있어요. 그들에게 임한다고. 그들에게 임한다고. 진노가. 왜 우리한테 임한다고? 성경을 육십육 권 알지도 못하고 띄엄띄엄 알아가지고, 어? 우리가 환난에 들어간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들 그거 다 거짓말쟁이들이야. 성경 모르는 사람이에요. 성경 모르는 사람들. 여러분 어디 가서 유튜브 듣다가 어, 우리가 뭐 칠 년 환란에 들어간다던가 뭐 부분 휴거를 한다던가 우리가 열처년에 우리가 양인에 그렇게 하는 목사들 말 들을 필요가 없다니까. 그건 전부 땡이다니까. 오답이라니까. 우리는 칠 년 환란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이 이전에 죽은 사람 부활하고 살아있는 사람은 휴거됩니다. 어, 어디? 계시록 십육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가 히브리 말로 아마겟돈이라는 곳으로 그들을 함께 모으더라. 십구 장 십구 절에 또 내가 보매 그 짐승과 땅의 왕들과 그들의 군대들이 함께 모여 말 타신 분과 그분의 군대를 대적하여 전쟁을 하더라. 우리 예수님이 오셔서 아마겟돈 전쟁에서 승리하시는데 잠깐이에요. 순식간에 그냥 금방 끝나는 전쟁이에요. 게임이 안 되는데 뭐. 계시록 십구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짐승이 잡히고 또 그 앞에서 기적을 행하던 거짓 대언자도 그와 함께 잡혔는데 그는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과 그의 형상에 경배하던 자들 기적들로 속이던 자더라. 누가? 아까 적그리스도와 거짓 대언자 이 둘이 둘이 산채로 유황으로 불타는 불호수에 던져주고 그 남은 자들은 말 타신 분의 칼 곧 그분의 입에서 나온 칼로 죽임을 당하니 모든 날짐승이 그들의 살로 배를 채우더라. 날짐승 잔치잔치 열리는 거야 막. 이제 까마귀가 독수리가 와서 막 사람들 시체를 다 뜯어먹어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삼십칠 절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있을 텐데. 두 남자가 왜 한 자리에 누워있어? 두 남자가? 하나는 붙잡히고 다른 하나는 남겨질 것이요 두 여자가 함께 맷돌을 갈고 있을 터인데 하나는 붙잡히고 다른 하나는 남겨질 것이요 두 남자가 들에 있을 텐데 하나는 붙잡히고 다른 하나는 남겨지려 하시니 그들이 그분께 이르되 주여 어디로니까 하니 그분께서 그들로 이르시되 어디든지 시체가 있는 곳이면 독수리를 거기로 함께 모이리라. 어디로 가냐고 그랬더니 시체가 있는 곳으로 간다고 했잖아요. 시체가 있는 곳에 독수리 뜯어먹는다. 그 다음에 아까 어디 나와요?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있어. 이걸 목사님들이 뭐라고 그래? 휴거 간다고 그러지. 휴거. 아, 문맥 보면 몰라 휴거? 시체가 있는 곳으로 휴거, 휴거해?
지금 동성애하는 거예요. 동성애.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있어요. 남자가. 그런데 뭐예요? 이때 이들 아마겟돈 전쟁터로 잡아갑니다. 아마겟돈 전쟁터로. 군대로 붙잡혀가요. 군대로. 징집되어서. 들에 있는 두 남자, 아마 그때는 우리가 이성애죠. 이성애. 아, 남자가 여자를 보고 가슴이 벌렁벌렁하고 전기가 찌릿찌릿 와야지. 여자가 남자를 보고 어? 서로 호감이 생겨주고 하는데 남자끼리 여자끼리 이게 어느 때? 로마서에 보면은 이 장에 보면은 죽어야 마땅할 자들이에요. 그런 자들이 앞으로 늘어나는데 그럴 때 노아 홍수 때도 어땠어요? 그게 심했죠. 노아, 노아 홍수 때도. 이때 계시록에 환란이 찾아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칠 절 어디든지 시체가 있는 것이면 독수리들을 거기로 함께 모이더리라 하시리라. 어떻게? 아마겟돈 전쟁터로 잡아 데리고 간다니까. 육 장 뭐예요? 대환란 전체 기간을 쭉, 쭉 얘기를 하는 거 있죠, 그죠? 제가 쭉 했죠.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 여섯째 봉인까지 했어요. 일곱째 봉인은 다 이루어진 것인데, 어, 이게 주석가들 어떻게 막 이것을 갖다가 장별로 쭉 일자 그렇게 해석하는 게 아니라 시간별로 해석되는 게 아니라 주제별로 반복을, 마태마가 누가 요한복음으로 예수님을 네 번 보여주듯이 요한계시록도 이 사, 사건을 네 번 보여준다고 제가 지난번에 얘기를 했어요. 음, 했고 육 장은 뭐예요? 봉인으로. 봉인이 뭐예요? 싹 싸매가지고 도장 꽉 찍어놓는 거잖아. 봉인. 그 다음에 팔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나팔, 십이 장 십사 장까지는 적그리스도 활동으로, 그 다음에 십오 장부터 십구 장까지는 어떻게 금병, 또 바벨론의 멸망부터 네 번 보여준단 말이에요. 네 번, 네 번. 똑같이 사건을. 그런데 여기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중간 어디 다른 예언서에도 보여주잖아요. 어. 다음 시간에 음, 칠, 저, 신물에 대한 공부를 좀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어, 맺습니다. 계시록을 어, 잘 알면은, 잘 알면은 이단에 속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